병역 기피를 위해 고의 발치를 했다는 혐의를 받은 가수 MC몽 씨는 현역병 입대가 결국 불가능하다는 법령 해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MC몽 씨는 군 입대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는 상태인데요. 과연 연예인에게 군복무는 어떤 의미인지, 또 어떤 스타들이 군복무를 마치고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지 스포츠동아 윤효수 기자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선 MC몽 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예.
현역병 입영이 불가능하다는 통보를 받았어요.
네.
어떤 내용인가요?
당초 MC몽은 자신의 생리를 일부러 뽑아서 군 면제를 받고 병역을 기피하는 게 아니냐라는 의혹 그리고 혐의를 받아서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무죄 판결을 받기는 했습니다.
네.
하지만 공무원 시험 등을 핑계로 입영 시기를 연기한 것에 대해서는 일부 유죄 판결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MC몽은 자신의 억울함을 강변하듯이 군 입대 의지를 꾸준히 밝혀왔습니다. 그렇지만 MC몽은 현행 법률상 입영 의무 연령인 31살을 지났기 때문에 현역병으로 입영할 수 없다는 병역법 해석이 나왔습니다. 이는 최근에 그 법제처가 병무청의 요청을 받고 법령해석 심의위원회를 열어서 MC몽의 현역병 입영 가능 여부에 관한 병역법 안건을 심의한 결론입니다. 법제처는 질병을 이유로 해서 제2국민역 처분을 받은 사람이 그 질병을 치유하고 또 현역병 입영을 원하더라도 병역법상 연령인 31살이 넘은 상태에서는 입영 의무가 면제되기 때문에 제2국민역에 편입되는 경우에는 현역병으로 입대할 수 없다, 이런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여기서 제2국민역이란 징병검사 혹은 신체검사를 받은 결과 그 현역 혹은 보충역으로 복무할 수는 없지만 전시 근로소집에 의해서 군사 지원 업무를 할 수 있다는 판정을 받은 사람, 한마디로 평상시 군 면제자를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MC몽은 1979년생인데요. 이미 31살이 넘어선 상황인데다가 어쨌든 그 질병 등을 이유로 해서 군 면제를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현역병으로 입대할 수는 없게 됐다, 이런 의미입니다.
네, 현재 나빠진 여론 상황을 돌리고 또 다시 연예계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군입대를 하는 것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다, 이런 반응이 많았는데요.
예.
그렇다면 MC몽 씨의 현역병 입대는 앞으로도 영원히 불가능한 건가요?
현재 병역법은 그 병역 면제 연령을 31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병역 기피자들과 본인에게 귀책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36살 안에 입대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때 MC몽이 병역 기피 의혹을 받았고 이와 관련해서 재판까지 받은 상황이었습니다. MC몽은 병역 기피 혐의에 대해서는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계속 입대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혀왔습니다.
이번 법제처의 그 법령 해석도 MC몽이 그 군 입대 연한을 넘어서 입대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를 병무청에 문의한 뒤에 병무청이 이에 관해서 법제처에 요청을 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MC몽은 법제처의 법령 해석 이후에도 여전히 군 입대 의지를 버리지 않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만약 MC몽이 향후에 그 병역법 위반 판결을 확정받게 되면 병역법 단서 조항에 따라서 36살에 적용을 받게 된다. 이런 판결, 이런 해석입니다. 현재 MC몽과 검찰 모두 그 1심을 거친 이후에 항소를 제기한 상태여서 이와 관련한 법적 판단은 향후에 그 재판 과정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MC몽 씨 사건을 계기로 연예계 남자 스타들의 군복무 문제가 다시 한번 이제 거론되고 있는데요.
네.
MC몽 씨의 경우에는 이제 무혐의 처분을 받았지만 또 병역 기피 의혹을 사고 물의를 빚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군에 입대한 스타들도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2004년에 일부 톱스타들이 연루됐던 병역 기피 사례가 경찰에 적발돼서 충격을 준 적이 있습니다. 당시 그 송승헌 씨와 장혁 씨 등 일부 톱스타들이 군 면제를 받기 위해서 소변 검사 결과를 위조하는 등의 수법을 이용했지만 적발이 돼서 상당히 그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준 바가 있습니다.
네.
당시 이들 스타들은 공소시효가 지나서 법적인 처벌을 받지는 않았지만 이후에 재검사를 받고 다시 군에 입대를 했습니다. 이후 자신들의 실수와 과오를 씻어내기 위해서 상당히 성실하고 모범적인 군 생활을 마무리했고요. 팬들 역시도 이들이 제대한 이후에 격려와 사랑을 보내주면서 지금까지 많은 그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수 싸이의 경우에는 2005년에 산업기능요원으로 2년 동안 그 군복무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부실근무 판정을 받고 2007년 12월에 재입대한 아주 그 특별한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당시 그 연예인들의 병역 의무를 대신하는 산업체 혹은 공익근무 등과 관련해서 상당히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싸이는 어쨌든 두 번씩이나 군 생활을 해야 했지만 성실한 복무로 그 육군 참모총장 표창을 받으면서 2009년 7월에 제대를 했고요. 이후에 지금까지 꾸준히 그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이번 MC몽 씨 사건과 비춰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네.
이 병역 기피 의혹과 관련해서 아마도 가장 큰 이슈를 몰고 다녔던 사람은 가수 유승준 씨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유승준 씨는 2000년대 초반까지 상당히 그 인기가 높았던 댄스 가수였습니다.
네.
정말 춤 잘 추는 가수다라는 명성에 걸맞게 아주 그 자유로운 몸놀림으로 사랑을 받았었는데, 활동 당시에 유승준 씨는 한국 국적을 취득해서 병역의 의무를 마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2001년 초에 그 미국을 방문한 뒤에 미국 시민권을 취득해서 병역을 면제받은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에 관한 비난 여론이 집중적으로 쏟아졌고요. 결국 병무청은 유승준 씨가 병역 기피를 위해서 미국 시민권을 취득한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2월에 자신의 입장을 해명하기 위해서 입국하려던 유승준 씨를 공항에서 입국 금지 조치의 대상으로 삼기도 했습니다. 이후에도 유승준 씨는 여전히 그 입국 규제 대상자로 남아 있습니다.
네, 물론 불미스러운 사건에 휘말린 스타들의 경우도 있긴 하지만요.
네,
이보다 훨씬 더 많은 남자 스타들이 당당하게 군에 입대를 해서 또 성실하게 복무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스타로는 아마도 현빈 씨를 꼽을 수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가장 최근 사례일 것 같은데, 현빈 씨는 지난해 말부터 올해 초까지 방송된 SBS 드라마 시크릿 가든으로 상당히 커다란 인기를 모았습니다. 가이 신드롬이라고 불러도 넘치지 않을 인기를 받으면서 그런 와중에 현빈 씨는 해병대 자원 입대를 선택했습니다.
네.
현빈 씨는 지난해 12월에 남몰래 해병대 자원 입대를 위한 전형에 응시를 했고 이후에 합격 통지를 받은 다음에 올해 3월 초 경북 포항의 해병대 신병교육대를 통해서 입대를 했습니다. 이후에 신병훈련을 무사히 마치고 서해 최전방인 백령도에서 현재 일반 전투병으로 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해병대는 당초 그 현빈 씨를 모병 홍보병으로 배치를 하기로 했다가 일부 그 특혜가 아니냐라는 비난이 쏟아지면서 다시 그 백령도 일반 전투병으로 배치를 하기도 했는데요.
네.
현빈 씨의 군복무 모습은 지난 5월 초에 이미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방송이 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굉장히 건강하고 또 성실하게 군복무를 이행하고 있고 이번 달 안에 첫 번째 정기휴가를 받아서 나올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그런가 하면 배우 조인성 씨 소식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조인성 씨는 한창 인기를 얻던 그 당시에 이제 공군의 자원 입대를 해서 복무를 했고 또 최근에는 전역을 해서 정말 바쁘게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배우 조인성 씨도 2009년 4월에 공군에 자원 입대를 했습니다. 당시 그 영화 쌍화점으로 한창 화제를 모았던 때였는데요.
네.
공군 역시 그 해병대처럼 그 자원 입대를 통해서 복무를 하게 되는데 조인성 씨도 공군 군악대에서 근무를 해왔습니다. 이후에 지난 5월 초 제대를 했고요. 특히 조인성 씨는 역시 그 공군 출신인 자신의 아버지의 영향을 받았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공군을 동경해왔다면서 자신이 그 공군의 자원 입대를 한 배경을 밝혀서 눈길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모습은 더욱 많은 팬들의 호기심을 자아냈고요. 조인성 씨는 제대 직후부터 각종 CF 모델 계약을 맺으면서 입대 전보다 훨씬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조만간 영화로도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이 밖에도 그 탤런트 천정명 씨는 2008년 1월에 입대를 한 뒤에 신병교육대에서 조교로 복무를 했고 역시 모범적인 군 생활을 해왔습니다. 공유 씨 역시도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2008년 1월에 입대를 했고요. 건강한 군복무를 마친 뒤에 제대를 해서 현재 그 연기 생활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이돌 출신으로는 배우 윤계상 씨가 지난 2004년 12월에 입대를 했고요. 이후에 문희준, 강타, 김태우 씨 같은 그 여러 아이돌 스타들도 대거 입대를 해서 성실하게 군복무를 마치거나 현재 복무를 이행 중에 있습니다.
네, 연예인들에게 군복무는 사실상 활동의 이런 단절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네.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다 이행해야 하는 의무인 만큼 어떻게 보면 좀 성실한 자세가 필요하다, 이렇게 힘줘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물론입니다. 대체로 그 많은 연예인들에게 군복무는 그 다른 또래 청년들과 마찬가지로 마땅히 이행해야 하는 의무이기도 합니다.
네.
물론 한창 인기를 모으고 있는 스타들의 경우에 그 군 입대 시기가 닥쳐올 경우에 일정한 그 공백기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많은 스타들이 이미 성실하게 군복무를 마쳤고 다시 그 연예계로 돌아와서 이전보다 훨씬 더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만큼 스타들도 그 군 문제를 더욱 적극적이고 또 긍정적으로 바라봐 주기를 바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군 생활을 통해서 사회생활이나 연예계 활동에서 얻지 못했던 또 다른 성숙함을 얻을 수 있는 기회라는 점에서도 스타 개인에게도 이 군 생활은 커다란 인생의 전환점이, 좋은 전환점이 될 것 같습니다. 마땅히 이행해야 하는 의무인 만큼 그런 자세는 상당히 필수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요즘은 전역하는 스타들이 프로그램 섭외 1순위가 될 만큼 스타들에게도 군복무는 새로운 전환점이 되기도 하는데요. 군필 스타들의 활약 더 많은 기대를 해보면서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동아 윤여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